너무 얕게 묻었나? 안녕하세요. 아, 노래 옛날 거잖아요, 너무.
그래.
안다즈 호텔에 있는 시추안하우스를 다녀왔습니다. 오늘 만난 멤버들은 제가 굉장히 신뢰하는 사람들입니다. 신뢰하느냐 아니냐의 차이에 따라서 더 깊은 관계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잠깐 얕게 만나다가 헤어지는 관계가 될 수 있죠. 뒤로 보이는 이 영화는 제가 중학생 때 굉장히 재밌게 본 쉘로우 그레이브입니다. 10대 때 본 영화를 다시 본 건데 그때는 안 보였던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 영화가 이렇게 색감이 좋았었나. 돈 때문에 관계가 얼마나 뒤틀릴 수 있다는 건지.
아, 반갑다.
거품 너무 많겠네.
민영이 또 불러다가 또 공 한 번 쳤지.
공 한 7, 8번 치셨죠? 진짜.
10월에 5번 쳤어.
오늘 만난 사람들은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90년대 영화지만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완 맥그리거의 젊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사람과의 관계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그때도 내가 이 차에서 술값으로만 한 14만 원 낸 것 같아요.
그때 저거 아니야. 그 뭐냐?
올려드릴게요.
아니, 됐어.
출사는 뭐야?
짜장면 두 개랑 그 트러플 볶음밥.
마라는 안 맞더라고. 딱 먹으면
여기 원래 마라곱창도 맛있어.
매워가지고.
근데 여기서 낮에 마라곱창 먹잖아.
영화 마지막에는 앤디 윌리엄스의 해피 하트라는 노래가 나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이 영화를 보면서 전 정말 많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관계를 맺었던 친구들, 그리고 떠나갔던 사람들, 더 깊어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지금의 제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추억까지 떠오르게 만들어준 쉘로우그레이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Oh yes, I believe in friends. I believe we need them. But if one day you find that you just can't trust them anymore, well, what then? What then?
Music fills my soul now. I've lost all control now. I'm not half, I'm whole now. With your love. It's my happy heart you hear, singing loud and singing clear. And it's all because you're near me, my love. Take my happy heart away. Let me love you night and day. In your arms I wanna stay. Oh, my lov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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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